그래서 사도 바오로는 주님의 일꾼으로서 복음의 선포자로서 살아가면서 그가 어떤 고통을 겪었는지를 우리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수많은 옥살이, 지독한 매질, 죽음의 문턱에 이르게 했던 파선, 그리고 깊고 깊은 바다에서의 표류를 겪었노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또 사도 바오로는 다음과 같은 위험을 겪었노라고 말했습니다. 강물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에게서 오는 위험, 이민족들에게서 오는 위험, 고을에서 겪는 위험, 광야에서 겪는 위험, 바다에서 겪는 위험, 거짓 형제들 사이에서 겪는 위험, 잦은 밤샘, 굶주림, 목마름, 잦은 결식, 추위와 헐벗음, 이러한 것들을 겪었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거해보니 사도 바오로는 어떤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겪을 수 있는 고통은 모조리 겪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사도 바오로를 수난의 제자라고 불러도 좋을 듯 싶습니다. 사도 바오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 그리고 이 세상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앞서 열거했던 고통들을 기꺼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수고하고 고통받고 상처받았습니다. 그의 삶은 너무나도 이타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제1독서의 말씀을 듣고 사도 바오로의 삶을 묵상하는 중에 저는 여러분들을 생각하였습니다. 지금 이 강정을 지키는 사람들, 이 강정을 위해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 사제들, 수도자들, 활동가들, 봉사자들, 순례자들, 그리고 모든 평화 지킴이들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사도 바오로만큼은 아니더라도 그가 겪었던 어려움을 겪었고 지금 겪고 있고 또 앞으로도 겪겠다는 뜻을 굳게 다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오로의 고통으로 점철된 삶은 어떻게 보면 그가 스스로 철회한, 자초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는 분명히 그런 삶을 선택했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그러니까 스스로 원한 고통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어리석은 선택을 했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 중 어느 누구도 그를 안쓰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의 어리석은 선택 안에서 열정과 헌신, 그리고 그의 희생을 보면서 가슴 먹먹해짐을 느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의 이 나라에, 이 땅에, 이 강정의 평화를 위해 고통받기를 마다하지 않는 이 사람들의 어리석음, 그 바보 같은 선택 안에 들어있는 뜻을 헤아려 보고자 합니다. 사도 바오로의 눈물 어린 삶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무의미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정말 엄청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는 예수님처럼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고통으로 점철된 삶과 그리고 십자가 죽음. 인간적으로 볼 때는 분명 실패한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 중에서 가장 크게 성공한 사람입니다. 마찬가지로 강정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지금 여기서 기도하고 미사하는 사람들의 노력이 인간적으로 볼 때 어쩌면 무의로 끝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그리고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아닌 듯 보이지만 그 깊은 뜻은 이미 하늘에 닿았습니다.
아멘.
지난 늦봄 강정공소 회장님이 한 컨테이너에 국화를 주셨습니다. 이 모종들을 면영의 집 담 안쪽 빈터에 나름 정성껏 심었더니 지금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가물 때는 물도 주고 잡초도 뽑아주고 그랬더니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 꽃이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무럭무럭 자라서 가을 어느 날 아름답게 꽃을 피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국화가 꽃을 피울 때 면영의 집에 한번 들러주시기 바랍니다. 그 꽃을 자랑해보고 싶습니다. 오셔서 감상해 주시고 또 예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에 보물을 쌓아라. 지금 이 세상에서 돈 많이 벌어 부자 되는 것도 좋겠습니다. 좋지만 하늘에 보화를 쌓아라. 즉 좋은 일 많이 해서 공을 쌓아라. 덕을 많이 쌓아라. 그 뜻이겠습니다. 정의를 외치고 자선을 베풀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게 하늘에 보물을 쌓는 것, 하늘 꽃을 피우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사도 바오로는 이 땅 위에서 엄청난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는 이 땅에서는 꽃을 피워보지 못했습니다. 그 대신 그는 하늘의 보물을 쌓았습니다. 하늘의 보화를, 하늘의 큰 꽃을 피웠던 곳입니다. 세상의 논리는 눈앞의 이익을 쫓습니다. 또 오늘의 세태는 기다려줄 줄 모릅니다. 서두르고 재촉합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꽃이 없다고 한참 크고 있는 국화를 뽑아버릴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기다리다 보면 제 때가 되고 찬연한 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면영의 집 빈터에서 자라는 국화를 볼 때 한 번도 조바심을 내지 않습니다. 제 때가 되면 꽃을 피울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비록 결과가 없다고 해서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희망을 꺾어버리지도 않습니다. 지금 우리는 여기 강정에 평화 나무를 심는 것입니다.
아멘.
이 나무를 돌보느라 시련도 많습니다. 아픔도 있고 고통도 있습니다.
이 나무가 과연 꽃을 피울 수 있을까 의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습니다. 이 평화의 나무가 제 때가 되면 반드시 아름다운 꽃을 피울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기다려야만 합니다. 평화의 꽃이 만개할 그때가 반드시 온다는 믿음 속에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아멘.
하늘에 보물을 쌓는 마음으로 이 나무를 돌보고 가꾸고 지켜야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